안덕균복지나눔센터 2021년 9월 16일 희망나눔 도시락 준비하고 있습니다. 오늘 봉사팀은 안덕균복지나눔센터 특공대 T멤버스에서 와서 도와주시고 있고요. 오늘 정성스럽게 만든 희망나눔 도시락, 코로나로 힘든 시기 사각지대 어르신들 이 도시락으로 작은 힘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의 메뉴는 햄야채볶음, 콩나물무침, 묵무침, 제육불고기 이렇게 준비했고, 지금은 음식을 다 만들고 포장 중입니다. 어느덧 가을이 되었습니다. 어르신들, 한가위가 다가오는데 외롭지 않은 사각지대 어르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나눔은 행동과 실천입니다. 안덕균복지나눔센터 화이팅!